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자, 오늘 저녁 식사 시간에 전달해드리는 영웅님 두 번째 관련된 여러가지 소식 많이 준비해왔습니다. 특히나 중요하면서 의미 있는 내용이 역시나 상당히 많은데요. 우선 기분 좋은 내용 먼저 말씀드리고 뒷부분에 조금 심각하면서도 중요한 내용을 한번 전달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은 이렇게 영웅님의 신나는 표정을 아주 가까이에서 봤던 덴티스 광고 촬영 현장에 있던 모델분 함께 사진 찍고 인스타에 올렸던 내용 뽕뉴스가 가장 빠르게 전달드렸던 거 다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분이 이 인스타 계정에 달리는 댓글들로 남긴 내용들이 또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보면요. 이러한 글을 남깁니다. 쌤 굿모닝입니다. 역시 최고이십니다. 저도 임영웅 팬이네요. 오늘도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분이 남긴 댓글을 보면 같은 팬이네요. 엄청 착하고 귀엽게 잘생겼더라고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머나 언니 대세 가수와 라고 글을 남기자 가문의 영광이야 라고 남겨놨습니다. 이걸 보고 현재 갤러리에 있는 많은 팬분들은 이러한 이야기를 하죠. 맞다, 엄청 착하고 귀엽게 생겼다. 왜냐하면 콘서트장에서 실제로 영웅님을 본 사람들, 그리고 꾸준히 영웅님의 팬이었던 분들은 이 폭발하는 비주얼에 대해서 다 알고 있었다라는 내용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분이 누구보다도 가까이에서 영웅님을 계속 봐왔을 텐데요. 확실히 함께 촬영을 하는 배우임에도 불구하고 연예인의 연예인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광고 모델 전문으로 촬영하는 배우님과도 함께 촬영한 영웅님이지만 가문의 영광이야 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지금 임영웅이란 가수의 인기 파급력이 얼마나 높은지 이 짧은 사례로도 충분히 알 수 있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또 신나는 소식입니다. 지지율 96.6% 임영웅 MTN 방송광고 페스티벌 시청자 투표상 압도적 1위입니다. 야, 압도적 1위를 결국 차지했습니다. 2021 MTN 방송 광고 페스티벌 시청자 투표상에서 압도적 1위를 차지했다라고 오늘 기사가 이렇게 오후에 올라왔는데요. 자, 이 기사 내용만 살펴봐도 아시겠지만 많은 분들에게 이 페스티벌 상 꼭 1위 차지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역시나 의심할 여지 없이 키움증권 영웅이도 영웅은 한다 이 CF로 방송광고 페스티벌 1위를 차지했는데 이게 득표율 퍼센테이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57만 표가 넘는 득표수와 득표율이 96.6%, 뭐 10명 중에 거의 10명 가까이 다 영웅님을 찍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엄청나게 높은 지지율인지 기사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러한 투표 화력은 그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하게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이 방송 광고 페스티벌 투표에서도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을 만큼 지금 임영웅이란 가수의 이 인기가 얼마나 어마어마한지 알고 계시면서도 들으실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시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인지 지금 영웅님의 영상 조회수가 계속 폭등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히어로 1500만 뷰 돌파, 하반기 영웅신화 신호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웅님의 두 번째 노래였죠. 이 히어로 노래가 드디어 1500만을 돌파해서 2000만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2021년 하반기 신화의 시작을 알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식으로 영웅님의 앞으로 남아있는 절반, 이제 6개월 정도가 또 남아있죠. 2021년 남은 절반을 또 영웅신화로 쓰여나갈 첫 신호탄으로 히어로의 1500만 조회수 돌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떠한 기록을 세울지 기대를 모은다라고도 나와 있는데, 두 번째 또 이러한 내용이 있죠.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뮤직비디오 2700만 뷰 돌파, 일주일에 100만 뷰씩 정도 추가된 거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일주일마다 100만 조회수씩 올라갔을 정도로 2700만이라는 엄청난 조회수를 이 뮤직비디오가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이 나타나 있습니다. 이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얼마나 많은 영웅시대 분들, 우리 수호천사님들이 시청을 해주셨는지 계속하여 조회수가 올라가고 있고, 지금 700만이니까 올해 끝나기 전에 뭐 4천만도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더 나아가면 1억도까지도 갈 수 있겠죠. 그만큼 이 엄청난 조회수를 돌파하고 있다. 기사에도 나와 있습니다. 세 달이 지나도 식을지 모르는 인기 행보를 달리고 있다. 이 같은 추세가 이어진다면 별빛 같은 나의 사랑하는 이번 연도 안에 4천만 뷰를 돌파하는 것에도 문제없을 전망이다. 이 기자분이 뽕뉴스와 <laughs> 비슷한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이렇게 영웅님의 인기와 이 노래에 대한 수많은 사람들의 지지율이 압도적이다라는 것을 또 다른 사례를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임영웅 최애돌 셀럽 이달의 기적 선정 6월의 기적 등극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말 그대로 가수 임영웅이 셀럽 인기 순위 서비스 최애돌 셀럽에서 6월에 생일을 맞은 셀럽 중 가장 많은 투표수를 받아 6월의 기적으로 선정되었다. 영웅시대의 열띤 투표 덕분에 6억 5265만 표를 기록하게 된 임영웅은 최애돌 셀럽 제2대 기부요정에 이어 6월의 기적 주인공으로 등극할 수 있었다. 자, 이게 뭐냐면 최애돌 셀럽에서 생일에 1위를 기록한 스타 중 투표수가 가장 높은 한 명을 매달 이달의 기적이라는 타이틀에 선정하여 지하철 광고를 진행한다고 하는데, 6월 달에는 영웅님이 선정되었는데 이 투표수가 6억이 넘어갑니다. 야, 6억이면은 거의 전 세계 인구가 7억 정도 된다고 하는데 어마어마한 투표수죠. 정말 어마어마한 투표수를 기록하며 6월의 기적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참 이렇게 영웅님을 응원하고 수많은 영웅시대 분들이 든든하게 임영웅이란 가수 뒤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영웅님의 인기의 척도가 흔들릴 수가 없는데, 오늘 뽕뉴스가 타이틀로 걸어드린 내용처럼 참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조금 더 뒤에 심도 있게 다뤄보도록 하고 다음 소식 또 신나는 내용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내 보러 싸콜 진출, 진짜 현장 초토화 시켰다는 탑배우 깜짝 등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TV조선 사랑의 콜센터 신들의 전쟁편 거미 남편 조정석 탑6와 만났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조정석 씨, 우리 소천사님들 드라마나 영화를 많이 보셨다면 무조건 알 수밖에 없는 남자 배우님인데요. 요번에 신들의 전쟁편에 등장하는 성시경 씨 말고 거미님, 이 여자 가수들 중에 정말 급이라고 했었는데 이분의 남편 되는 남자 배우인 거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방영하는 사랑의 콜센터에서 이 성시경 씨 말고도 이 거미 씨가 영웅님과 또 콜라보 무대 제이슨 므라즈의 럭키 부른다고 오늘 뽕뉴스가 말씀드렸었는데, 이 노래에 대한 예고편이 영상으로 뜨면서 지금 수많은 팬분들이 어마어마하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거미 씨의 남편 되는 분이 등장을 했던 것 같습니다. 특히 현장을 더욱 뜨겁게 초토화시킨 스타가 깜짝 등장하기도 했다. 거미와 임영웅이 무대를 채우기 직전 거미의 남편 조정석이 갑작스럽게 등장했다는 것이다. 탑식스는 조정석에게 매형이라고 살갑게 부르면서 자연스럽게 행동했지만 거미는 조정석을 마주하자 동공지진을 일으키며 당황한 웃음을 보였다는 후문이다. 어떻게 조정석이 돌발 이벤트로 스튜디오에 나오게 됐는지 사건의 전말에도 이목이 집중됐다라고 합니다. 이게 글쎄요, 뽕뉴스 생각에 정말 스튜디오에 등장을 했을 수도 있지만 영상 자료처럼, 영상 편지처럼 등장을 했을 확률도 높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조정석 씨가 탑급 남자 배우이기 때문에 스케줄상 등장하기 어려웠을 수도 있고, 등장을 했다 하더라도 아마 그랬다면 진작에 콜센터 예고편에서 이 조정석 님이 무대 위에 올라와 있는 모습을 전폭적으로 비춰줘서 더욱더 홍보를 극대화했을 텐데, 그러한 말이 없이 이렇게 등장을 했다라고 하지만 그러한 자료 화면이 없는 걸로 봐서는 아마 영상으로 대체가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런데 뭐 영상으로 나왔던 실제 스튜디오에 등장을 했건 중요한 건 이 콜센터라는 프로그램이 탑6가 나오는 프로그램인데, 여기에 이런 탑급 가수만이 아니라 탑급 배우들까지 계속하여 출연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이제 탑6가 종료가 끝나게 되면 이 계약이 종료된 이후 9월부터는 이 뽕숭아학당과 사랑의 콜센터가 계속 존속이 될지 안 될지도 부정확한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계속하여 탑급 연예인들이 출연을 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탑6의 파급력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는 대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러한 기사가 올라왔죠. 두 자릿수 시청률도 겨우 유지, 식어가는 트로트 열풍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대략 읽어보면 한때 가요계와 예능계, 광고계를 동시에 휩쓸었던 트로트 열풍이 조금은 식은 모양새다. 다른 건 몰라도 시청률 면에선 압도적인 성적을 보이던 트로트 예능은 어느새 한 자릿수 시청률도 벗어나지 못하며 부진을 겪고 있다. 그러면서 뭐 미스트롯, 트롯신이 떴다, 보이스트롯 등등 나옵니다. 뭐 너무 많은 프로그램 탓에 컨셉이 비슷하고 지겹다. 그리고 뭐 콜센터에 대한 이야기도 나옵니다. 한때 15% 시청률을 우습게 기록하던 사랑의 콜센터 역시 지난달 24일 61회 만에 11.6%를 기록했고, 같은 출연진이 활약하는 뽕숭아학당은 사랑의 콜센터보다 뒤늦게 방송을 시작했음에도 두 자릿수 시청률을 겨우 유지하고 있으며, 심지어 30일 날 방송된 57회는 지난주보다 하락한 8.9%에 머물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그 외에 내 딸아자 화요청백전은 6%대, 3%대 아주 저조한 시청률을 보이면서 두 달 만에 종영을 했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실제로 뽕숭아학당 시청률 어제 했었던 방송편을 살펴보면 이렇게 8.9%라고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됐을까요? 뽕뉴스가 오늘 아침에 올려드렸던 어제 뽕숭아학당 방송편에 대한 이야기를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좀 지루함이 있어서 아쉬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이 기획 의도 자체가 뭐를 정확하게 두고 편성을 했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골프라는 주제 하나만으로 너무 끼워 맞추기 식으로 진행이 됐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뽕뉴스와 다들 비슷한 생각이셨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시청률의 결과를 말해주기 때문이죠. 이 11%대를 기록했을 때의 편보다 8.9%인 어제 방송분이 유독 조금 지루함이 있었다라는 건 철저하게 트롯맨들의 잘못이 아니라 이것을 기획한 제작진에게 잘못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쉽게 말해서 재미없게 기획을 한 거죠. 그런데 이것이 뽕숭아학당의 시청률이 하락하는 이유가 트롯의 열기가 식었느냐? 그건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웅님과 탑6의 인기가 식었느냐? 그건 절대 아니죠. 왜냐하면 앞에 쭉 말씀드렸던 영웅님의 각종 투표율과 지지율을 봤을 때 얼마나 막강한지, 유튜브 내에 올라와 있는 영상의 조회수가 끊임없이 폭등하고 있는 점 등을 미뤄놓고 봤을 때 인기의 척도와는 큰 관련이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시청률이 계속 떨어질까요? 바로 기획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 뽕숭아학당과 사랑의 콜센터가 TV조선 산하에 있고 영웅님과 트롯맨들이 9월 이후 계약이 종료된다면 이제 두 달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종영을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는 두 달 남긴 방송 프로그램에 방송사에서 과연 얼마나 신경을 쓸까요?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한 가지 변수가 있죠. 왜냐하면 다음 주 뽕숭아학당이 도란도란 듀엣쇼 역대급 콘서트 방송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뽕뉴스가 오늘 아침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아마 다음 주 이 콘서트 편을 촬영 준비하기 위해서 아마 요번에 했던 뽕숭아학당을 조금 다급하게 편성한 감이 없지 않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이번에 나온 8.9%의 한 자릿수 시청률은 다음 주에 바로 반등을 치면서 10% 이상의 시청률을 또 넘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아쉬운 건 계속하여 말씀드리지만 9월 이후 트롯맨들과 영웅님이 종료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 방송사 자체에서 이 두 프로그램에 커다란 힘을 쓰지 않고 있는 게 아니냐. 그러다 보니 퀄리티가 점점 낮아지고 초청하여 부르는 연예인도 중복되는 경우가 많아지고 하는 게 아니냐라고 말씀드렸는데 아마 여러 가지 요인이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영웅님과 탑6의 인기 척도와는 전혀 관련이 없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내용 전달해드려 봤습니다. 오늘은 말씀드렸다시피 사랑의 콜센터 예고편으로 오전 1시, 새벽 1시경 세 번째 영상으로 돌아올 예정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영웅님의 멜론 스밍 함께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